한국서가협회 고문 여송 김계천입니다. 저희 호 여송은 늘 푸르고 그 올곧은 선비정신을 지향한다는 의미라고 우리 여산 건갑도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서예를 시작한 계기는 저 국민학교 때, 요즘은 이제 초등학교죠. 국민학교 때 조부모님, 할아버지께서 천자문과 붓글씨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계속 하지를 못하고, 학창 때 하지 못하고, 군대 제대하고 우연한 기회에 사회에서 서예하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 사람이 우리 여산 건갑도 선생님 소개해 주셔서 그때부터 전문적으로 서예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중 교류전 때, 그때 가로가 150cm, 세로가 200cm였는데, 그때 그 작품을 한 장 쓰려면 행초라도 1시간이 걸립니다. 그런 작품을 하는데 거의 완성 단계에 닿았으면 작품이 중간에 하나 글자가 빠졌을 때, 그때가 제일 마음 아프고 어려웠습니다. 이제 쓰다가 보면은 빠져요, 글씨가. 그런데 이제 내가 빼먹고 싶어가지고 아니라 글자를 많이 쓰다 보면은 그렇게 빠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 작품 하면서 너무 참 정신 쓰냐 보니까 이상하게 글자가 나 빠졌더라고요. 예, 우리는 작품 하나 만들려면 여러 장을 써요. 한 100여 장 써요. 그렇게 해서 작품이 나오는데 그렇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한 자가 빠지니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laughs> 제가 이제 내년에 80인데 산수제를 5월 2일 날 이 백제세관에서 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 지금 그간에 제가 한갑 때, 고전 때, 또 서울 서예 박물관에서 전시를 3번 했어요. 그 작품하고 또 요즘에 제가 하는 2016년도 이후에, 고유전 이후에 10년 동안 작품하는 걸 가지고 도록을 만들려고 합니다. 도록이 상당히 크게 만들어지죠. 또 가격도 많이 나가고, 자, 그렇게 하면은 저 작품 활동 모든 걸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 소년 문장가는 있지만은 소년 명필은 없다고 말이 있습니다. 그래 이 서예는 오랜 기간을 연마해야만 참 작가가 될 수 있으니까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꾸준히 열심히 하시면 좋은 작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상입니다.